만들어야지만 네네네네 네.
싱글 빈.
Vineyard 그러니까 와인 포도 밭인 거죠.
어.
그래서 아니 이거는 유럽이나 뭐 남미나 이런 데서나 쓰는 개념인데 <laughs> 되게 즐기고 있네요.
그냥 병나발을 불어요. <laughs> 어.
<laughs> 다음 술이 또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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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무튼 요런 그 우리 우리나라의 그 안산 대부도에 그랑꼬또 와이너리라고 청수 와인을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음.
이 화이트 와인인데 디자인도 되게 뭔가 우리나라스러우면서 그런 서양의 와인 디자인을 그대로 잘 차용한 그러면서 맛도 네, 이 대부도의 언덕에 그 바람을 담았다.
음.
뭐 이런 네, 굉장히 궁금한 사실 저도 처음 먹어봐요.
음. 음.
한번 드셔보시죠.
바람을 어떻게 담았을까요? <laughs> 어. 이름이 청수 와인.
청수 와인입니다.
어.
청수 화이트 십이.
Single vineyard라는 게 한 포도원에서 재배한 것만 가지고 만드는 거다.
맞습니다.
약간 싱글 몰트 같은 그런 개념인가?
그런 개념이죠. 네. 그 그러면 그 프랑스나 이런 데서는 이제 그 포도밭에서만 나오는 포도를 가지고 만드는 걸 엄청 따지는 또 그런 수, 수집가들이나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게 근데 보통 그렇지 않은, 않은가 보죠?
네, 넓게 포도를 여기저기서 받아다가 쓰죠. 네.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 그렇죠.
어, 포도를 납품 받아서.
일반 포도가 아니라 아예 이 화이트 와인 만드는 포도를 별도로 길러가지고 이 청포도를 따로 길러서 이제 재배를 한 거를 수확해서 쓰는 거니까 아무래도 그 자부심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음.
어, 맛있네. 생각보다 드라이하네요.
어, 매우 드라이한데요?
네네네.
어, 우리가 막걸리를 먹고 먹어서 그런가?
그 약간 이게 이게 좀 세서 그런가 봐.
그럴 수도 있고 이게 빛깔은 되게 달 것 같은 색깔인데 막상 먹었을 때는 엄청 화사한 그 청사과 청포도의 맛이 뒤에 팡 터지는 게 생각보다 오 드라이해서 좋은데요?
음. 음. 어때요, 저기 박사님은?
둘 다, 그러니까 이, 이 술도 그렇고 과하지 않다.
어.
어 맞아요. 네, 과하지 않다.
어, 이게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부들부드럽게 저도 어제 술 한잔 했는데 오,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니까 해장술로 좋네요.
음, 네. 해장술로요? 아, 오늘 아주 즐기러 오셨네.
네, 오, 이거 되게 과하지 않다.
오. 네.
해장국이 있어야지. <laughs>
<laughs> 아니 선생님. 네, 아 근데 보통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그동안 국산 와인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죠. 이게 꽤 오래됐습니다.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미 우리나라의 와인들을 만들기 시작했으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약간 이게 포도술도 아닌 것이, 포도주도 아닌 것이 서양에 내놓을 만한 와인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술들이 많았어요.
음. 음.
포도 주스 느낌이고.
음.
근데 이거는 어 맞아요.
집에서 남은 포도주.
약간 그런 네네 그런 느낌의 술들이 많았다면 이런 정도의 술들은 어, 충분히 해외 무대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다.
그런 느낌. 음.
물량도 되게 적어요. 일 년에 삼천오백 병 정도 만든다고 합니다. 네, 아주 정성껏 만드는 거죠.
오. 이게 그 트럼프 브랜드 와인에 놀랐다고?
아, 요겁니다. 네, 요, 요.
아, 그건 또 다른 겁니까? 어.
네, 진짜 트럼프 와인.
어.
어, 이거 어렵게 구했어요. 네. 이게 그
아니, 우리 청수 얘기 요거 single vineyard 얘기 마저 좀 하고. 예.
아, 네네. 어, 마저 할게.
어쨌든 이게 화이트 와인이니까 그래도 저쪽 그 생선이나 어패류 쪽이랑 어울리겠죠?
그쵸, 그쵸. 그런 이제 해산물이라든가 요즘에 뭐 굴철이니까 굴이나 대하, 대하 나왔더라고요. 네, 그런 거랑 드시면 이게 단맛이 과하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음.
그런 것들이랑 잘 어울릴 겁니다. 네.
음.
아, 갑자기 네, 그 게 탁 쪄가지고
왜?
어.
어.
머리 탁 튀겨가지고 <laughs> 이거 한잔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러게 진짜 해산물이랑 진짜 잘 어울리겠다.
근데 진짜 드라이한 게 나쁘지 않은데?
네,
네.
어.
군침이 아주 싹 도네요. 네.
웬만한 뭐 그 비싼 화이트 와인들 다 먹어봤을 거 아니에요?
뭐 비싸 뭐 많이는 못 먹어봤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먹어봤죠.
어. 어.
네.
그것들이랑 비교해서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네네. 바디감이 약간 가벼운 편인데 음. 또 이렇게 음용성이 쉽고 좀 맛이 좋은 걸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죠.
음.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네.
가격은 어때요, 이게?
아, 제가 가격까지 못 알아봤습니다.
몰라요?